자, 문제 어떻게 돼요? 어, 해결이죠? 어, 해결, 어, 해결, 해결. 자, 문제가 있다는 거는 어, 무능력이라고 그랬죠? 어, 능력, 어, 무능력. 아, 능력이 없다. 또는 능력이 어, 부족하다. 자, 이제 능력이 있으면 해결되죠? 어, 능력이 있으면 해결돼요. 능력. 자, 오늘 염력. 어, 염력. 응? 염력. 염력은 뭐야? 능력에 들어가죠? 어, 염력. 자, 염, 염, 어, 력. 자, 내가 염력이 있냐? 또 염력이 없냐? 어, 어, 능력이죠. 어, 능력. 어. 자, 염력이 없으면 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자, 내가 염력이 없어. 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응? 음. 아, 흠이 생기죠. 흠. 어, 또는 어, 결점이 생기고, 어, 결점이 생기고, 또 어떤 장애가 생기죠. 어떤 장애가 생겨요. 어? 또 어떤 잘못이 생기고, 어떤 잘못이 생기고, 또 어떤 거짓에 휘말리고, 어, 지금 왜곡이 되죠. 왜곡. 자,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이런, 어? 이런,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이렇게. 자, 요건 이제 뭐야? 요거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극복을 해야죠? 어, 극복을 해야 해결된 거야. 극복. 어, 극복을 해야 해결된 거예요. 요거는, 요거는 어, 극복을 해야, 어, 극복을 해야, 아, 요 문제가 아, 해결되는 거예요. 극복. 요거는요. 어, 요거는 어? 어떻게 돼요? 어, 진실이 밝혀져야 돼요. 진실. 어? 진실이 어, 밝혀져야 돼요. 어? 요거는, 요거는 어, 진실이 어, 밝혀져야 해결된 거예요. 자, 요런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려면, 그죠? 어, 흠, 결점, 장애는 극복을 해야 되고, 어, 잘못되고, 어, 거짓에 휩싸이고, 어, 왜곡된 거, 사실이 왜곡된 거죠? 어, 사실이 왜곡된 거죠? 이건 진실로 해결돼야 돼, 그죠? 어, 사실이 어, 바로 잡혀야 돼요, 그죠? 그러려면 이제 어, 염력이 있어야 돼요, 염력. 염력으로 어, 이게 해결돼요. 이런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죠.
자, 염력이 뭐예요? 자, 어떤 능력이 있어야 해결돼요? 음? 음. 이거 뭐예요? 어, 생각이죠? 어, 생각이에요, 생각. 어, 생각을 해야 돼. 어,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어떤 문제가 있고, 그죠? 어떤 문제가 있고, 어, 어떤 어, 능력으로, 어떤 능력으로 어, 해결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돼, 그죠? 어, 즉, 무엇인가를, 어, 무엇인가를 어, 찾는, 어, 찾는, 어, 뭐야? 어, 생각을 해야 돼요. 그거 염이에요, 염. 음? 근데 이 염이 어때요? 어, 어떤 찰나, 순간이죠? 어, 순간 생각하는 게 있고, 순간. 어? 어, 순간, 일순간 그러죠? 어, 즉, 극히 짧은 시간이죠. 어, 극히 어, 짧은 시간 안에 이제 생각을 해서 어, 이렇게 문제점을 어, 해결하는 어, 그런 어, 생각이 있고, 극히 짧은 시간이죠. 어, 짧은 시간. 이 시간이 곧 생각이죠. 시간. 시간이 곧 생각이에요. <laughs> 그죠? 어, 두 번째는 뭐예요? 어, 두 번째는 어, 좀 이제 집중을 해야 돼. 집중. 순간 이렇게 어, 장시간 집중해야 돼요. 어, 그걸 이제 뭐라 그래요? 어, 스물 시간, 스물, 스물, 또 이십이라고 하죠? 또 이십, 이십. 음. 열아홉을 뛰어넘은 어, 이십. 하나, 둘, 이렇게 이십까지요. 이십. 하나, 다섯, 열, 열다섯, 스물. 어, 그런, 어, 뭐야. 장고의 시간을 해요. 장고. 어? 장고의 시간을 어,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장고의 시간. 요건 짧은 시간이고. 어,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순간부터 장고까지죠. 장고까지. 그 생각을 집중해야 돼요. 어? 어. 그게 염이에요, 염. 염은 뭐야? 어, 힘이죠? 힘. 어떤 힘이에요? 어, 도와주는 힘이에요. 도와주는 힘. 어? 도와주는 힘. 마치, 어, 마치, 어, 옛날에, 어, 뭐가 있었어요? 하인이 있었죠? 하인. 하인이 주인을 도와주는 것 같은 힘이에요. 비유로. 어, 어? 어. 또 우리 저 일꾼이, 요새는 일꾼이라고 하죠? 일꾼. 어, 일을 도와주는 사람이죠? 일꾼. 어? 또는 인부, 인부. 어, 요런 사람들이 어, 도와주는 그런 힘이에요. 받쳐준다, 뭐라, 받쳐준다. 어? 하인이 주인을 받쳐주죠? 어, 일꾼이나 하인이 또, 저, 저 뭡니까, 인부가, 어, 그 일을 시키는 분한테 받쳐주죠? 어, 그런 힘이에요. 힘.
음, 음. 이게 이제 염력이에요, 염력. 즉 생각하는 힘인데, 어, 이제 아주 순간부터 장고의 시간까지 집중하는, 에? 어, 그런 어, 능력을 염력이라고 그래요. 어? 염력. 음, 즉 어, 집중하는 거예요. 순간 어떻게 해요? 순간 집중하는 거죠. 어, 집중 능력. 응? 집중해. 집중한다면 어떻게 돼요? 어, 생각을 거의 몰두해야 돼. 즉 전념해야 돼. 전념. 어, 전념하는 능력. 이런 능력이 이런 문제를 이제 해결하는 거야. 그럼 뭘 해결하냐? 아, 요걸 해결해, 요걸. 어, 무능력이 없어지는 어, 능력을 이제 키워야죠. 어, 그래야 문제가 해결되죠. 어. 그럼 이제 어, 어떤 무능력에 빠졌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냐? 아, 요걸 알아야 돼요. 자, 첫째 뭐예요? 첫째 뭐예요? 어, 산란한 마음이 있어요. 산란한 마음. 이 모든 문제 마음에서 와요. 어, 그 중에 이제 우리 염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어, 여기에 빠진 거예요. 산란한 마음. 어? 찬란한 게 뭐죠? 어? 어. 이 생각이 흩어졌어. 흩어져서 어지러워. 심하면 어떻게 돼요? 현기증. 어? <laughs> 어. 어? 자, 이게 산란한 마음이에요. 흩어져서 어지러워요. 어. 또 어수선하죠. 어수선해요. 어수선하고 어때요? 어? 어수선하고 어, 뒤숭숭해. 뒤숭숭해. 어. 응? 이게 염력의 무능력이에요. 염력의 무능력. 염력, 염력이 없는 거죠. 어? 뭐 생각 집중해서 뭐 물건을 저쪽으로 옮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어, 그냥 손으로 집어서 옮기면 되죠. 또는 뭐예요? 어, 기중기가 들어서 움직이면 되죠. 또 어떤 분은 뭐 공중부양 이런 거예요. 비행기 타면 되죠? 비행기 타면 공중부양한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이제 오늘 염제, 염력에 이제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염력을, 어, 뭐야? 어, 쓸 수 있어. 뭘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써야 돼요. 어, 다른 건 다 뭐예요? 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어, 여기에. 응? 가치가 없죠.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가치가 없는 거예요. 뭘 하기 위한 뭐는 가치가 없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돼야 돼. 응? 자, 이런 어지러운 마음이 어떻게 돼야 돼요? 요게 돼야 돼. 극복. 어, 극복이죠. 극복. 요게 없어지죠. 요게 없어져서 뭐가 돼야 돼요? 어, 극복이 돼야 돼. 극복. 극복이 돼야 염력을 한 거야. 극복을 돼야. 내가 뛰어넘어야 돼. 어디에? 흠이나 결점이나 장애에서.
이거죠? 그러니까 염력으로는 어, 뭐야? 어? 어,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어요. 염력을 정확하게 쓰면. 어, 근데 이제 혹세무민 염력이 있으면 안 돼요. 에? 혹세무민, 사람을 혼돈시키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 안 돼요. 그 무능력이야, 무능력. 뭐 물건 옮기고 <laughs> 막 이런 거. <laughs> 가치가 없는 거죠. 또 하나는 뭐예요? 어, 산란한 마음이 있고 또 하나는 뭐가 있어요? 어, 사특한 마음이 무능력이에요. 사특한 마음. 사특한 게 뭐죠? 사특해. 어? 사특한 게 뭐예요? 어, 아주 요사스러운 거예요. 요, 사람을 속여요. 어, 요사스럽고 어떤 거예요? 어, 간특한 거예요. 간특. 간특하다. 응? 응. 요사스러운 게 뭐죠? 어, 요망하다. 그 말이에요. 요망하다. 요망하다. 어? 즉 뭐야? 어, 망령되다. 망령. 망령. 응? 망령되다. 또는 간사한 거야. 간사하다. 약자한테 응? 강하고 강자한테 약한 거야. <laughs> 약한 자한테는 어때요? 약해야죠. 그죠? 같이 조화롭게. 강한 자한테는 또 강해야 돼요. 어? 어? 또 간특한 게 뭐예요? 간특한 게 뭐예요? 악독한 거죠. 악독. 이게 다 무능력이에요. 이게 다 무능력이에요. 어? 어? 요걸 이렇게 영, 염력. 어, 어떤 염력이에요? 요거 나 혼자 이렇게 되는 거. 나 혼자. 개인이죠? 요거 이제 우리죠. 우리 생각을 이제 모아야 돼. 즉 집단이죠? 집단. 어, 집단. 요런 능력으로 어, 요런 무능력이 어떻게 돼요? 어, 없어져요. 어, 특히 이런 분들은 언행이 어때요? 어, 이분들은 이 무능력한 분, 이 생각이 짧다 그러죠? 생각이 짧다. 염력의 능력이 없는 분들은 어, 어떤 게 있어요? 언행이, 어, 언행이 어때요? 말과 행동이 어때요? 좀 방정맞죠? 방정맞다 그러죠. 방정맞다. 방정맞고 어때요? 어, 경솔하죠. 경솔하다. 즉 잔재주에 빠져있어요. 잔재주. 사람을 현혹시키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laughs> 가치가 없는 거에 어떻게 돼요? 어, 요런, 어, 아주 그, 이 뭡니까? 혹세무민하는 그런 걸 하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요런 무능력이 요런 능력을 키움으로 해서 요런 능력으로, 어, 요런 문제가, 요런 문제가, 아, 요거는 이제 극복이 되고, 어, 극복을 해결돼. 극복. 뛰어넘는 거죠. 장애물이니까. 어, 흠, 어? 결점. 요거는 뭐야? 진실이 밝혀지는 거죠. 진실이. 음, 음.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집단 염력으로, 그죠? 어, 집단, 어, 염력으로 이런 무능력에서 벗어나서 어떠한 문제든, 어떠한 문제든 집단 염력으로 해결할 수 있다. 아, 우리가 이 자리에서부터 우리 염력이 좀 모아지고 있죠? 아, 온 인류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하나하나, 한 가지 한 가지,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스물, 스물. 아, 바둑이 몇 줄이에요? 바둑이 가로, 세로 열아홉 줄이죠? 어, 그걸 뛰어넘는 거예요. 어, 저기 프로, 어, 프로 십 단 이런 거 뭐야? 입신이라고 하죠. 입신. 어, 그런 식으로 이 염력이 뭐야? 어, 염력이 능력을 통해서 이제 초능력, 초능력. 어, 염력이 이제 초능력의 어떤 대명사죠. 어, 염력이 집단으로 모아져서 혼자가 아니고, 어, 집단 초능력으로, 어, 모든 문제, 온 인류의 모든 문제를 해결 못할 게 없죠. 자, 그런 좀 생각의 힘들이 아주 희대 정신으로 지금 모이고 있죠. 어, 이 모든 문제를 마음에서 왔어요. 그거를 집단 생각인 염력을 모아서 뭐가 와요? 희대 정신. 시대 정신으로 온 인류의 개개인의 뜻과 집단의 모든 이루고자 하는 뜻들이, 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그걸 우리가 염력이라고 그래요. 자, 우리 염력이 이 자리에 모였죠? 네.